강력한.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력한입니다. 오늘은 뭘 먹을까나. 신드라 먹겠습니다. 허리띠 하나 가져가지고 돈이 5원. 블라디 탈리아 좋고요. 대검 하나랑 연우 나오고 신드라 또 뜨고 블라디 뜨고 삼류술사 돈 2원에 오른 사주고 오른 넣어주고 일단 삼류술사 뺄게요. 바다 두 개로 버팁시다. 레오나 이겼고 은근 잘 뜨네. 이겼고 탈리아가 벌써 2성 좋고요. 다시 삼류술사 2바다 이겼고요. 갑옷 하나 먹어주고요. 신드라 또 뜨고 빙하를 웍 브라움 다 사줄게요.
이겼고요.
5억 붙었고 웍을 배치해줍시다. 그래서 연승 챙기죠.
역시 이겼고요.
오케이. 레오나가 달을 포기해야 되나? 브라움 빼줄게요. 카르마 살게요. 대검에 갑옷 하나 먹어주고요. 신드라가 또 떴는데 카르마 팔죠. 50원. 배치만 만져주고 이겼고요. 아이고 떴다. 르블랑. 다시 삼류술사 돌려주고 이즈를 먹고 싶은데 먹읍시다. 오른이 또 뜨네. 오른은 됐고 탈리 하나 사줍시다.
발밑에 돌, 제가 어떻게 할지 두고 보세요.
안 뜨죠? 레오나 팔고 이즈 사줍시다. 그냥.
졌고요.
르블랑 또 하나 더. 이제 팔아봅시다. 아, 그냥 요술사로 그냥 충실하자.
돌, 제가 어떻게 할지 두고 보세요.
노틸까지. 역시 탈리아 뜨네.
졌고요.
연운 하나 먹어줍시다. 브랜드한테 쇼진을 넣어줍시다. 연우 하나 더
졌고요.
업해서 돌리고 신드라. 오케이, 좋습니다. 블라디 2성 쓰레쉬까지.
이겼고요.
탈리아 떴고 르블랑 뺍시다. 가보 또 나오고 돈 2원. 노틸 2성. 신드라 또 붙었고 쓰레쉬 떴습니다. 이러면 오른을 빼버립시다. 블라디를 넣고 4바다. 지금 2성각이 지금 2개가 잡혔는데 기다려보죠 뭐. 갑옷이 2개인데 쓰레쉬 줍시다.
역시 이겼고요.
노틸. 베이가 2마리. 오른이랑 노틸 뺍시다. 브랜드 떴고요. 아, 탈리아 삼성. 르블랑 빼주고요. 브랜드까지.
아이고, 좋네요.
쓰레쉬 하나 얹어주고. 블라디가 떴는데 르블랑 먹어주고요. 대기.
졌고요.
연우 하나 먹어주고요. 야수 연우 팔고 돌려서 베이가 돌렸는데 없고 없고 없고.
졌고요.
베이가 쓰레쉬 패스. 베이가 또 떴네. 르블랑 팔고 베이가.
이겼습니다.
베이가 2성. 베이가 2성 2개고. 베이가 3성각인데 이거? 후반에 너무 잘 붙네. 돈 나오겠지. 허리띠 하나에 돈이런 DF에 지팡이 업. 아, 시원하네. 브랜드 잘 들어갔네. 브랜드가 스킬 다 맞네 근데. 아, 지겠죠? <laughs> 좋습니다. 베이가. 아하, 베이가 삼성 만들어줍시다. 그리고 브랜드 있는 거 팔고, 쇼진이랑 뭐하니? 루덴, 쇼진 이렇게 넣어주고 갈게요. 말파까지 사주고. 와우, 역시 베이가. 또 와우, 올라프 삭제. 빵! 빵! 말파 삭제. 또 삭제. 어이구야, 베이가 <laughs> 7800딜 돌리고 쓰레쉬, 신드라, 삼성 붙었습니다. 빵! 빵! 아이고, 두 번밖에 못 썼네. 여기선 루덴 먹을게요. 말파 사주고, 쓰레쉬 사주고. 쓰레쉬가 또 뜨네. 루덴은 신드라한테 업 해줍시다 그냥. 그래, 육류술사 만들어줍시다. 육류술사 4마나 2파스쿤. 빵 빵. 그렇지, 이거지. 빵 빵. 제드 빠잉. 빵. 말파 2성 대기.
수호천사는 말파 줄 거기 때문에 냅두죠 뭐. 자리 배치나 좀 해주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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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이고, 뒤 좋다. 빵. 베이가 잘 날려. 자, 돈 먹으러 갑시다. 또 원. 쓰레쉬한테 넣어주고. 빵. 어우, 1500딜이야. 아우, 너무 쉽게 이기죠 이제. 빵. 좋죠. 7600딜. 쓰레쉬 다 팔고 베이가 위치만 조정해줘서 갑시다. 와, 11호 한방. 빵. 레넥 한방. 빵. 다 한방. <laughs> 만딜. 레버 풀로 땡겨주죠. 수호천사는 말파에게. 이러면 최종 덱이 완성이 됐죠. 음료술사, 2돼지, 4마나, 3파수꾼. 이것도 베이가 위치를 한번 더 옮겨줍시다. 고고! 이겼죠? <laughs> 빵! 빵! 베이가 딜 봐. 와, 잘 꽂힌다 진짜. 이성만 가지고 버티기 힘들다고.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패치 전이라 지금 참 정신이 없는데 어쩔 수 없죠 뭐. 수고하셨습니다.